특별히 광복 기념주일, 그러니까 광복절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나라 상황에 맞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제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념을 넘어 언약을 지켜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며칠 후면 우리는 광복 팔십 주년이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날 사람들은 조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의 목소리가 흘러나오면서 우리는 패망했고 연합국에게 항복했다는 그 목소리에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몰랐습니다. 그것을 아는 이들은 독립투사였고 지식인들이었습니다. 이 소리를 듣자마자 그들은 준비를 했고 숨겨둔 태극기를 가지고 일장기 위에다가 태극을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만세를 외치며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그 광복을 맞이하면서 많은 독립투사들이 만주에서, 중국에서, 일본에서, 미국에서 세계 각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기차역에서 내릴 때마다 사람들은 꽹과리를 치며 풍물을 치며 기뻐하고 또 즐겁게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처럼 광복은 정말로 우리나라에게 있어, 우리 민족에게 있어서 정말로 큰 경사였고 또 우리의 주권이 회복되는 이 억눌린 감정이 자유를 맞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이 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와 생명이 회복되는 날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광복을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일제의 신사 참배 강요 속에서 많은 교회가 무릎 꿇고 우상에게 절하는 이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양심을 지키고 고난 속에서 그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왔던 이들은 높은 존경을 받게 되었고 이 광복을 맞이하며 너무너무 행복해했습니다. 물론 순교자들이 있었습니다. 피 흘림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광복은 교회의 교회에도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기쁨은 오래 가지 않았죠. 불과 몇 년 후에 나라는 두 동강이 나버렸고 또 불과 몇 년 후에는 전쟁이 나버렸습니다. 민족 성장의 비극이 일어난 거지요. 이 전쟁의 상흔은 아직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남과 북이 아직도 이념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싸우고 있고 또 서로를 적대시하고 있으며 얼마 전에는 이 북쪽을 도발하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참 무서운 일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간음하지 말라라는 경고를 정확하게 보아야 합니다. 이거는 단순히 남녀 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간음을 종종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을 섬기는 영적인 배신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이 바알을 섬길 때 하나님 너희가 음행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보다 이념을 더 사랑하고 권력을 더 의지하고 이미 영적인 음행에 사로잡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광복 팔십 주년 맞이한 지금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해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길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복의 자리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말씀의 토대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고 오른쪽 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고 하신 말씀은 단순하게 과격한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는 오른 눈, 오른손은요, 가장 소중하고 가장 유용하고 정체성의 일부로 여겨지는 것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것이라면 아무리 귀한 것이라도 유익해 보이는 것이라도 과감하게 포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간음은 남녀 간의 성적인 부정행위를 넘어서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액면 그대로 남녀 간의 문제를 잘 해결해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간음에 대해서, 음행에 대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간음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다른 신, 다른 주인을 따르는 영적 배신을 뜻하는 겁니다. 호세아 일 장 이 절에 이 땅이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라고 호세아는 외쳤고요. 예레미야 삼 장 구 절에서 예레미야는 돌과 나무로 행음함을 가볍게 여기고 라고 얘기했고요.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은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길 때 성경 그것을 영적인 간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은 단순히 다른 종교를 믿는 문제가 아니라 마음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에게 내어준 관계에 대한 배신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눈에 보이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을지는 몰라요. 그러나 정치적인 이념, 물질, 성공, 인기, 심지어 종교적 명예가 하나님보다 앞서는 순간 그것은 영적 간음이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의 경고예요. 마음이 빼앗기는 시선과 행동으로 옮겨지는 힘을 과감하게 잘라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순결을 잃고 멀어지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는 순결, 깨끗함, 거룩함에서 멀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 결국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너의 마음, 시선, 너의 행동은 누구를 섬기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 대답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아무리 그것이 귀해 보이고 좋아 보여도 끊어내야 한다는 거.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그분이 직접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와 온전히 하나 되기만을 바라고 계신 거룩하신 분이에요. 신부로서 우리는 그래서 영적인 순결을 지켜야 한다는 거죠. 감, 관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예수님은 이어서 이혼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을 근거로 남편이 수치되는 일을 발견하면 아내를 내보낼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당시 랍비들은 이 수치되는 일에 대해서 아주 폭넓게 적용했습니다. 심지어 밥을 태우거나 밥을 잘 못하거나 더 젊고 예쁜 여자를 발견했을 때도 이혼 사유로 인정하기까지 했다는 기록들이 있어요. 결국 이혼은 하나님과의 언약 정신과 상관없이 남성 중심의 권력 남용과 자기 욕심을 합리화하는 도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풍조를 단호하게 거부하셨다는 거예요. 결혼은 단순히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이기 때문에 아무 이유 없이 깨뜨릴 수 없다고 하신 겁니다. 물론 우리 안에 다양한 일이 있습니다. 다양한 삶의 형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혼하는 가정에 대해서 매도할 수 없습니다. 그 고통은 누가 합니까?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의 이야기를 해보자는 거예요. 사람의 관계 안에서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새롭게 맺은 그 관계 안에서 너희가 이제는 저 상대방에 대해서 너가 영적인 순결해야 돼, 나에 대해서 영적인 순결해야 되지 않냐. 예전에는 너가 문제가 있을지라도 이제는 나와 함께하고는 이제는 순결해야 되지 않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내 아픔과 상처가 있어요. 살다 보니까 고통이 있어요. 그 누가 뭐라고 그 아픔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 보지 못했는데 그 슬픔 가운데 누가 들어가 봤어요? 그걸 함부로 정죄해서는 안 돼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새로운 관계 안에서 하나님 안에 있다면 그 관계 안에서 이제는 순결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돈과 성공과 권력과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향해, 향해서 살고 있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이제 그 성공에 대한 욕심, 권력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욕심을 버려버리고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너가 순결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서 언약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영적인 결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신부를 부르셨고요, 그들이 우상을 섬길 때마다 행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혼이 가볍게 여겨지는 시대지만 하나님의 언약 또한 가볍게 여겨지는 시대가 되면 안 되지 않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가정의 언약들이 깨지고 교회 공동체의 언약과 신뢰가 무너질 때 그 이면에는 하나님과 관계에 대한 경시가 깔려 있다는 거예요. 광복 이후 한국교회가 이런 위험을 경험했습니다. 이념과 정치 논리가요, 복음을 대신하고 형제와의 연합이, 언약은 쉽게 그냥 버려졌어요. 그 대표적인 사건이 북한에서 공산당이 집권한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이 남으로 내려온 기독교인들이 많았거든요. 그 사람들이 영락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모였는데 제주에서 사삼 사건이 터지자 그들은요, 빨갱이 잡아야 된다고 제주도에 내려와서 자기하고 좀 다르면 그냥 잡아 죽였습니다. 너 빨갱이지. 그들에게 있어서 그 빨갱이라는 말은요, 자기의 이념도 아니고요, 자기의 울분이었어요. 그 울분을 기독교인의 옷을 입고 거기에서 배출한 거죠. 여러분, 복음보다 이념을, 이념보다 감정을 우선시할 때 깊은 상처와 분열이 생기는 겁니다. 언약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는 영적인 음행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영적인 음행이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맺은 언약, 이웃과의 맺은 언약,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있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언약은 불편해도 지키는 것이고요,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 앞에서 참된 순결을 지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간음과 이혼의 문제는 사실 마음의 순결과 공동체의 거룩이라는 큰 주제 안에 있는 겁니다. 마음의 순결은요, 단지 개인의 도덕성을 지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을 언제나 거룩한 신부라고 이야기해요. 우린 신부예요. 신부는 누구를 기다려요? 신랑을 기다려야죠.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함은 단지 의식적인 정결이나 준, 준수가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과 충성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마음의 순결은요, 공동체의 거룩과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개인이 하나님의 관계에서 타락하면 그 영향은 반드시 가정과 교회 공동체로 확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왕이나 지도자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과 타협했을 때 온 나라가 함께 타락했다는 것을 열왕기서에서는 정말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날 교회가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물질과 성공 혹은 정치 이념을 더 사랑하면서 겉으로는 내가 거룩한 신앙인처럼 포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게 영적 위선이라고 하는데 세상은 이 영적 위선을 떠는 사람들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 분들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것은 개인의 타락을 넘어서 공동체 전체가 거룩을 훼손시키는 영적인 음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순결은요, 공동체의 회복의 열쇠이고 하나님의 관계에서 순결함을 지킬 때 언약도 교회도 가정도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사로잡히면요, 언약도 무너지고 연합도 깨어지고 결국 분열과 다툼, 심지어 전쟁까지 이어지지만 예수님 오늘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 마음은 다시 하나님께 돌리지 않으렴? 그래야 공동체가 산다. 이것은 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 모두의 구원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을 개인과 개인의 한 가정의 부부의 문제로 보지 않고 영적 음행의 관점에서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왔을 때 이야기할 때 우리는 더 큰 세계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민족의 역사에서 이를 잘 보여주는 분이 있는데 바로 백범 김구 선생님이시죠. 그러면요, 중국에서 독립운동을 할 때 공산당은 너무너무 싫어하셨어요. 왜 싫어했냐면 이념이 민족의 독립보다 더 우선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래 갖고는 자유로운 나라를 만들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산당과 대척점에서 독립운동을 하셨어요. 근데 광복 이후에 이 땅에 오셨을 때 나라를 보니까 분단되어 있는 거예요. 남쪽에는 남, 미국이, 북쪽에는 소련이 각각 주둔하면서 자기의 이념으로 이 나라를 두 동강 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김구 선생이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하고서 이승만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남북 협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 김일성과 같이 앉아서 우리가 하나가 된 조선이 독립이어야지 결국 이렇게 분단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하나 된 조국이 나의 소원이야. 사상과 체제를 차이를 넘어서 민족의 언약과 화해를 위해서 우리는 같이 손을 잡아야 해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노력은 당시 정치권의 견제, 이승만의 견제와 속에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분은 안두희의 총탄에 쓰러졌죠. 그 후에 전개된 것을 보세요. 김구 선생의 말씀대로 손을 잡았다면 우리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일어난 민족 상전의 비극을 겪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죠. 언약과 하나됨을 지키지 않는다면 결국 분열은 수많은 생명과 공동체를 파괴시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것은 더불어 형제와의 언약, 민족의 하나됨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념과 자기 이익을 앞세워 형제를 미워한다면 그것은 영적인 음행인 거예요. 아니, 형제를 사랑하는데 이념이 뭐가 필요해요? 그렇죠? 여러분, 기독교 종교 자체가 내 형제가 다른 종교 믿고 있다고 미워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저 사람이 이단에 빠지고 저 사람이 어떤 이념에 빠지고 저 사람이 이슬람의 불교를 빠진다고 하더라도 나와 혈육인 형제는요, 사랑, 내가 사랑하는 존재인 거예요. 나는 핍박을 받아도 상관없어. 나는 너를 사랑하고 아버지 어머니를 사랑해요. 하나님도 사랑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핍박해도 나는 어쩔 수 없어. 그렇지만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형제를 버리고 하나님만 따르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사랑은 요만, 요만한 사랑으로 해석하는 사랑이 아니라 요만한 사랑으로 해석하는 사랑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 하나님의 사랑이 끝이 있어요. 끝없는 사랑에는 끝없는 사랑으로 대답해야 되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상을 앞세우고 이념을 앞세우고 이익을 앞세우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오늘 우리가 보여주고 있어요. 이 한국교회에 보여주고 있어요. 아스팔트 우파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모여 반란 수괴에 대해서 눈물 흘리면서 아합과 이세벨 같은 사람들을 뭐 눈물 흘리면서 구해내라. 근데 거기에서 찬송가가 불리고요, 성경 구절 외치고, 이것이 마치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인 것처럼 해버려요. 교회 안에서 정치 이념이, 정치의 이야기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교회 강당은 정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는 곳이어야 되고, 하나님이 뜻하신 세상을 이야기하는 곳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누구를 지지하기 위한 강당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강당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좌도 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가 진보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어도 강당에서 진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우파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동일한 이야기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음행은 멀리 있지 않아요. 오늘 우리 바로 앞에 있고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정치의 도구로 전락시키는 행위가 바로 영적인 음행이에요. 이스라엘 시대에 금송아지 바알 아세라가 우상이었듯이 오늘날 우리의 우상은 이념, 권력, 민족주의, 특정 지도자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유라는 이름, 자본이라는 이름이 우리의 영적 음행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포장하고 예배의 언어를 감싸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간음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예전에 제가 영어 주일학교, 영어로 교회학교 하는 거에 되게 부러워했어요. 그래서 애들 모이면 영어로 막 찬양하게 하고 전략. 어떻게 하면 교회를 모일 것인가. 그거를 미끼를 던진 거죠. 근데 지금 부럽지 않아요. 왠지 아세요? 그건 부러움이 아닌 거예요. 어쩌면 영적 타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복음이 아니라 다른 걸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너희 자녀들 성공시키지 않을 거야? 성공하려면 우리 교회 와갖고 영어 배우면 돼. 이왕 하는 김에 영어로 된 예배 드리면 되지 않아? 마찬가지죠. 교회들이 그렇게 성장 전략을 짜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러나 강단에서만큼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말씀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광복 팔십 주년입니다. 우린 과거의 감격 기억하지만 여전히 분단과 갈등 속에 살고 있어요. 해방은 되었는데 진정한 자유와 하나됨은 아직도 완성되지 않았어요. 역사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이념을 더 사랑할 때, 복음보다 정치적 진영을 더 붙잡을 때 어떤 비극이 찾아왔는지 보고 있습니다. 복음주의라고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복음을 얘기하지 않고 정치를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일상다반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 예수님은 마음으로부터 언약을 지키라 라고 하십니다. 이건 단순히 도덕적인, 도덕적인 순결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복음의 본질을 끝까지 지키라는 하나님 말씀인 거예요. 교회는 세상의 정치와 이념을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진 것, 분열된 곳에 약을 바르는 존재, 복음이라는 약을 바르는 존재, 긍휼로 사람을 세우는 공동체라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한국교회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진정으로 해야 할 것은 분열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기도하고 진짜 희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언약 안에 하나가 될 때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하나 되게 하시고 참된 평화를 주실 겁니다.